저도 뚱바를 이용해서 바나나 크림을 만들어서 바나나 크림 콜드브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를 좋아하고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 에이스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콜드브루를 이용한 간단한 음료를 만들어 볼 건데요. 콜드브루 하면은 또 바크콜이 빠질 수 없죠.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이미 많은 분들이 드셔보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이 콜드브루를 뭐를 할까 생각해 보다가 얼마 전에 조금 예전인가요? 이제 그때 뚱바로 만드는 뚱뚱한 바나나 우유 그걸로 만드는 커피 넣어서 먹는 게 한때 좀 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서 드시거나 아니면 카누나 이런 것도 타서 드시고 혹은 편의점 커피 넣어서 먹고 이런 게 유행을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그 맛이 궁금하지가 않았어요. 저는 호기심은 많은데 그렇게 맛있는 조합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안 먹어봤고, 저도 좀 고집이 있어가지고 주변에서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내가 안 땡기면 잘 안 먹는 스타일이어서 잘 안 먹어봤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좀 응용을 해서 바나나 크림 콜드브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뚱바를 이용해서 바나나 크림을 만들어서 콜드브루와 함께 먹어볼 건데요. 이게 맛이 드셔보시고 맛이 괜찮으신 분들은 집에서 해먹기 너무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제 혹시나 카페 운영하시는데 이거를 메뉴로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바나나 파우더도 많이 팔거든요. 그래서 그 바나나 파우더를 이용해서 만드시면은 원가 부분에서 훨씬 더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바나나 파우더에 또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 바나나 파우더를 이용한 바나나 음료들 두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정도 제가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파우더 이야기로 다시 한번 제가 영상을 만들고, 오늘은 저희가 간단하게 먹어볼 수 있는 뚱바로 만드는 바나나 크림 콜드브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정말 간단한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생크림, 휘핑크림 50g을 넣어주시고요. 크림을 묽게 쳐줄게요. 휘핑기 로팩 배송으로 5,000원 주고 사서 지금 한 2달 썼는데 이거 벌써 정말 수명을 다한 것 같아요. 배터리도 너무 빨리 먹고 이 정도 질감으로 쳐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의 뚱바를 섞어줄 거예요. 쳐준 크림에 뚱바를 반 부어주세요. 이 정도. 잘 섞어줍니다. 아니 진짜 안 흘리는 날이 없어요. 에휴, 흘린 거 닦는 것도 일상입니다 이제.
저는 콜드브루 원액을 썼어요. 콜드브루 대 물 1대3 비율이라고 해서 콜드브루 50에 물 150을 넣어줬는데 왜 싱겁니? 얼음을 넣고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만들어둔 콜드브루를 부어줄게요. 먹다 싱거워서 원액 더 넣어줬어요. 크림을 부어줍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희열이 느껴지는 크림 음료 만들 때 제일 기대되고 뭔가 뿌듯한? 예쁘게 퍼지죠? 이건 크림을 묽게라도 쳐줬기 때문에 층분리가 좀 확실히 일어났죠? 크림이 묽어서 내려오긴 하지만 천천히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조금씩 섞이고 있는 겁니다. 잠시 감상하고 가실게요. 요렇게 섞였네요. 다 섞인 모습은 짠! 그럼 이번엔 크림을 치지 않고 크림과 뚱바를 아까 같은 양을 넣고 섞어만 줄게요. 얼음을 넣고 콜드브루 붓고 크림을 부어줄게요. 바로 함께 섞이는 것을 알 수 있죠? 맛의 차이는 크게 없더라고요. 취향에 맞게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네, 바나나 크림 콜드브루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막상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의외로 이 바나나의 맛과 콜드브루의 향이 잘 어우러지고 또 이게 크림을 넣어가지고 더 부드럽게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잠시 바나나 크림 콜드브루로 갈아타셔도 괜찮을 만큼 맛이 좋았습니다. 콜드브루는 약간 매니아층이 있잖아요. 그 향도 있고 콜드브루를 유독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혹시 이렇게 콜드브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간단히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